자, 기자님들 향해서 서주시고요. 먼저 인사부터 드릴까요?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파우입니다.
네, 자, 프리 데뷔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포토타임 단체 사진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붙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자, 먼저 정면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기본 포즈부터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빈, 요치, 홍, 동연, 현빈 이렇게 멤버 다섯 분이 다 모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선만 살짝 왼쪽으로 부탁드릴까요? 네, 시선만 살짝 왼쪽으로 왼쪽에 있는 기자님들 향해 바라봐 주시고요. 자, 좋습니다. 이번에는 살짝 오른쪽 바라봐 주실까요? 네. 자, 혹시 따로 준비해온 포즈가 있으면 그것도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어떻게 뭐 하트를 할까요? 아니면 <laughs> 시그니처 포즈가 있군요. 다, 네, 이번 어, Favorite의 안무 포인트 그 포즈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정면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처음 겪어보는 플래시죠. 네, 너무 떨릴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살짝 시선만 왼쪽으로 한번 줘볼까요? 살짝 시선만 왼쪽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오른쪽 한번 바라볼까요? 오른쪽. 네. 자, 이 시그니처 포즈가 이따 안무에서 어떻게 표현이 될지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자, 아쉬우니까 단체 포토 포즈 하나만 더 가볼게요. 뭐가 좋을까요? 하트! 네, 아, 뭔가 국룰 같은, 네, 그 포즈가 됐죠. 네, 아이돌 그룹이라면 꼭 해야 하는 하트 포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제부터 이 플래시 세례에 익숙해지셔야겠죠. 네. 자, 이번엔 시선 살짝 왼쪽으로 줘볼게요. 자, 하트. 자, 이렇게 바꿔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러 가지 하트가 또 있죠. 뭐 손가락 하트, 큰 하트, 뭐 볼 하트. 네, 할 수 있는 하트 포즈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선 오른쪽으로만 한번 줘볼게요. 네, 똑같이 하트. 네, 저쪽에 있는 기자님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충분히 촬영을 하신 것 같습니다. 단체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개별 포토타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더인 정빈 씨부터 촬영을 할 텐데요. 정빈 씨는 무대에 남아주시고 멤버분들은 잠시 옆으로 좀, 네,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빈 씨는 가운데로 와주시고요. 자, 리더 정빈 씨부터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기본 포즈 부탁드릴게요. 자, 파우의 리더이자 보컬을 맡고 있는 정빈 씨입니다. 자, 이번엔 기본 포즈 그대로 살짝 왼쪽으로 시선 볼까요? 자, 똑같이 오른쪽으로 부탁드릴게요. 시선 오른쪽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예, 미소가 너무 예쁘죠? 자, 이번에는 어, 반지한 포즈를 할까요? 하트를 할까요? 아니면 따로 준비한 포즈가 있을까요? 네, 하트 좋습니다. 자, 하트 포즈 취해주시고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세요. 자, 우리 정빈 씨는 파우에서 현빈, 동현 씨와 함께 스무 살 동갑내기 멤버 중 한 명입니다. 파우의 허리를 담당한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맑은 미소가 굉장히 매력적인 멤버입니다. 자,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다른 손으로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네. 그 밝은 미소도 한번, 네, 보여주세요. 자, 왼쪽으로도 시선 한번 줘볼까요? 네, 플래시가 터지는 방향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더 크게 한번 하트를 <laughs> 네, 더 잘 보이게 하면은 사진에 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다정한 성격으로 멤버들을 이끌어주고 있다고 하네요. 네, 자, 충분히 촬영을 하신 것 같으니까요. 정빈 씨 개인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개인 포토타임 가질 다음 멤버는요. 파우의 든든한 맏형 요치 씨입니다. 요치 씨 나와주세요. 자, 먼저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기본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요치 씨는 좀 낯이 익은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태국에서 아역 배우로 활동을 하면서 태국의 유승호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시선 한번 왼쪽으로 살짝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요치 씨 스물한 살 맏형을 맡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오른쪽 플래시가 터지는 쪽으로 시선을 바라봐 주시고 활짝 웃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치 씨 또 준비한 포즈 다른 게 어떤 게 있을까요? 하나만 더 부탁드릴게요. 아, 무슨 포즈인가요? 설명을 좀. 아, 하트군요. 네, 고양이 하트네요. 네, 좋습니다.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자, 파우에서 올라운더를 맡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매력을, 다양한 매력을 파우의 맏형으로서 뽐낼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시선 살짝 오른쪽으로 부탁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왼쪽, 왼쪽 바라보시, 왼쪽, 네, 정확히 하셨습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고, 고양이 하트. 자, 이번엔 오른쪽으로 시선 돌려볼게요. 네, 자, 맏형으로서 공감으로 동생들을 다독이고 있다고 합니다. 팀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을 맡고 있는데요. 네, 플래시가 터지는 쪽으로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자, 충분히 촬영을 하신 것 같으니까요. 자, 우리 요치 씨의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멤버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멤버는요, 홍 씨입니다. 홍 씨 나와주세요. 자, 이번에는 파우치의, 파우의 어, 막내입니다. 자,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기본 포즈부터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엔 왼쪽으로 한번 시선을 네, 틀어주시고요. 플래시가 터지는 쪽으로 네, 살짝 시선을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파우에서 열여덟 살 막내이고요. 포지션은 댄서입니다. 자, 이번에 오른쪽으로 시선을 좀 부탁드릴까요? 네, 형들 껌딱지라고 하네요. 네. <laughs> 이따 자세한 이야기는 이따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내로서 귀여운 눈웃음이 매력이라고 하는데, 자, 이번에는 눈웃음과 함께 어떤 포즈를 하면 좋을까요? 네, 좋습니다. <laughs> 어, 정지를 해주셔야 되는데, 약간 그럼 꽃받침하고 눈웃음 어떠, 어떨까요? 네, 꽃받침에 눈웃음. 네, 내가 막내다. 막내인 걸 어필하는 좋은 포즈인 것 같습니다. 네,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시선을 살짝 똑같이 왼쪽으로. 어, 꽃받침과 눈웃음 어디 갔죠? 네. <laughs> 자, 오른쪽으로 시선 들어볼까요? 오른쪽으로. 네, 꽃받침과 매력적인 그리고 귀여운 눈웃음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파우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우리 홍 씨였습니다. 자, 개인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멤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으로 개인 사진 촬영을 할 멤버는 동연 씨입니다. 동연 씨 나와주세요.
자, 먼저 기본 사진부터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 포즈 살짝 뭐 인사를 해주셔도 좋아요. 네, 손을 흔들어 주셔도 좋고요. 자연스럽게 기본 사진 촬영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래시가 터지는 정면 쪽으로 사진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번에 어디 갈까요? 왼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기본 포즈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스무 살 동갑내기 세 명 중 한 명입니다. 네. 자, 이번에 시선 살짝 왼쪽으로도 한번 줘볼까요? 네, 플래시가 터지는 쪽으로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동연 씨의 포지션은 댄서이고요. 또 에스비에스 라우드 출신이기도 하죠. 네, 얼굴이 어, 낯이 익으실 겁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포즈 뭐가 좋을까요? 동연 씨. 하트 또 하트 좋아요. 네, 어, 하트가 굉장히 이쁘게 형성이 됐어요. 좋습니다. 자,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첫인상은 좀 차가운 외모일 수 있는데 그거와 다르게 굉장히 따뜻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번에 시선 살짝 오른쪽으로, 플래시가 터진 오른쪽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 따뜻한 미소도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동연 씨는 한국과 필리핀 혼혈, 정말 글로벌 멤버입니다. 네, 자, 왼쪽으로도 시선 좀 부탁드릴까요? 네. 네, 좋습니다. 자, 동연 씨 개인 사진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멤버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빈 씨 나와주세요. 자, 우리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보시고요. 네. 자, 조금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조금만 앞으로 나와서 우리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 기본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빈 씨도 스무 살 동갑내기 세 명 중 한 명, 파워의 허리를 담당하고 있는 멤버입니다. 자, 이번에 시선 살짝 왼쪽으로 어떨까요? 네, 오른쪽으로도 좀 부탁드릴게요. 오른쪽에 있는 기자님들 향해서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자유로운 포즈, 기본 포즈 너무 좋습니다. 자, 플래시가 터지는 쪽으로도 한 번씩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다른 포즈. 아, 네. 아, 알아서 또 볼 하트. 너무 좋습니다. 정면부터 한번 바라봐 주세요. 자, 네, 이렇게 자유롭게 포즈 취하는 거 너무 좋습니다. 현빈 씨 스무 살 동갑내기 세 명 중 한 명이고 포지션은 보컬입니다. 또 일본에서 모델 활동을 한 이력이 돋보이는데요. 그 예쁜 미소 한 번만 더 <laughs> 보여주시죠. 네, 예쁜 미소. 아, 보석한 포즈도 준비해 오셨군요. 네, 플래시가 터지는 쪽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팀의 분위기 메이커를 맡고 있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포토타임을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멤버분들 다시 무대 중앙으로 모여.